안녕하십니까. 본 세션의 메인 발표인 큐오인 박병준 박사님의 Cloud SaaS PLM siemens의 teamcenterx 도입 사례 발표에 앞서 teamcenterx에 대한 간략 소개를 진행할 siemens 디지털 인더스트리 소프트웨어의 이우식입니다. 저는 현재 siemens에서 PLM, ALM 솔루션에 대한 제품 전략 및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teamcenterx 소개에 앞서 먼저 간단히 siemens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iemens는 약 170여 년 된 회사로 현재는 6개의 주요 사업부로 구성되어 있고, 저희 siemens 인더스트리 소프트웨어는 보시는 바와 같이 디지털 industry 조직에서 소프트웨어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글로벌 number one industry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저희 siemens가 타 경쟁사와 차별되는 포인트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제조업을 바탕으로 한 경험을 가지고 솔루션 개발 및 전략을 수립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제조업에 대한 이해가 가장 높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큐어인의 teamcenterx를 적용한 siemens의 플래티넘 파트너이자 SaaS 비즈니스를 선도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cadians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cadians는 1995년 설립된 siemens 공식 플래티넘 파트너사이며 창립 이후 siemens의 NX 및 팀센터를 포함한 대부분의 포트폴리오를 공급하고 있는 27년 경력의 파트너입니다. 인원은 약 60명이며 대부분이 엔지니어로 구성되어 고객사의 만족을 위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cloud로의 전환은 이제 더 이상 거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siemens는 2년 전 cloud base의 SaaS PLM 솔루션인 teamcenterx를 출시하였고, 점차 많은 고객들이 관심을 갖고 cloud PLM 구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cloud 환경에서의 SaaS 솔루션이 갖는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신 슬라이드는 cloud SaaS에 대한 개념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SaaS는 Software as a Service 약자로 고객은 라이센스 구매만으로 모든 인프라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즉, 전통적인 IT 기반에서는 storage, 서버, 미들웨어, 데이터베이스 등을 별도로 구매하고 유지관리를 직접 해야만 했었는데, SaaS는 모든 서비스를 포함한 유지관리를 공급자인 siemens 및 전문 파트너사가 수행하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cloud로의 전환은 최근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국내 대부분의 대기업에서도 많은 어플리케이션이 cloud base로 운영되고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IT 리소스의 효율적인 운영으로 cost save는 물론 다른 혁신적인 업무에 시간을 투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보시겠지만 CIMdata에서 조사한 SMB 고객이 PLM 시스템을 도입할 때 망설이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이 크고 deploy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며 앞에서 언급한 대로 하드웨어를 포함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이 투자되어야 하고 무엇보다도 구축 후에 유지관리를 위한 별도의 IT resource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대로 CIMdata에서 cloud PLM에 대해 survey한 결과입니다. Cloud PLM을 고려하는 이유는 첫째로 infrastructure의 간소화이고 전체 구축 및 운영에 대한 cost의 절감, 그리고 시스템 admin을 줄일 수 있다는 등의 답변을 하였습니다. 최근 국내에서 teamcenterx를 도입한 고객들의 경우에도 무엇보다도 IT 리소스의 효율적인 운영이 teamcenterx를 도입한 가장 큰 사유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국내의 많은 고객들께서도 이러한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 사료됩니다. 다음은 teamcenterx의 개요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teamcenterx에 대한 글로벌 평가기관인 포레스터웨이브에서 평가한 그래프를 공유하는 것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siemens가 솔루션의 readiness나 비전 측면에서 모두 글로벌 top leader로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포레스터웨이브는 siemens의 팀센터가 digital twin을 실현할 수 있는 유일한 vendor 및 솔루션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teamcenterx는 팀센터의 복제판이기 때문에 같은 평가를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teamcenterx가 무엇인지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중 많은 분들이 이미 팀센터에 대해서는 알고 계실 거라 사료됩니다. teamcenterx는 팀센터와 동일한 capability를 가지고 있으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siemens가 직접 운영하는 SaaS base의 솔루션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사항을 좀 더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구매 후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미 전 세계 산업별 경험이 teamcenterx에 사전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은 별도의 customization 없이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강조할 부분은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글로벌 operation의 비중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데 teamcenterx는 이러한 시장의 변화를 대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최신의 cloud 플랫폼을 적용한 솔루션입니다. 아마존의 엄격한 인프라를 활용하여 항상 최신의 소프트웨어 상태를 유지함은 물론 엄격한 보안 관리를 보장합니다. teamcenterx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팀센터의 cloud 버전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팀센터의 대부분의 기능, 즉 설계관리, 문서관리, BOM 관리 등의 기본 기능은 물론 다양한 캐드 데이터 관리, 그리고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통한 편리성을 추가 제공합니다.
다음은 현재까지 release된 teamcenterx의 모듈 리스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의 기구 CAD 및 회로 CAD integration을 지원하고 있고 Schedule Manager, Change Management와 같은 PLM이 구성되어야 하는 대부분의 필수 모듈이 이미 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industry 특화 template을 적용한 industry 솔루션으로 현재 machine builder와 medical device에 대한 특화 솔루션이 release되어 있습니다. 현재 teamcenter X가 integration을 지원하는 CAD 종류입니다. 보시다시피 대부분의 기구 CAD는 물론 Mentor PADS를 포함한 다양한 eCAD, 그리고 electric wire harness design tool인 Capital, Basys, AutoCAD Electrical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시스템 구형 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인 보안에 대한 내용입니다. cloud 컴퓨팅 세계에서 오늘날 사이버 보안 위협으로부터 안전한 조직은 없습니다. siemens Teamcenter 플랫폼은 보안, 개인정보 보호, 규정 준수 및 투명성에 대한 글로벌 표준으로 아마존 cloud에서 호스팅되고 또한 아키텍처를 통해 고유한 암호화 키를 가져올 수 있으며 데이터는 저장 및 전송 중에 암호화됩니다. 또한 siemens는 개발, 배포 및 지원 전반에 걸쳐 보안 개발 수명 주기를 구현하고 ISO, IEC 27001 인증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siemens는 cloud에서 매우 안전한 PLM 솔루션을 제공하며 내부 및 외부 사이버 보안 위협으로부터 고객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보호합니다. siemens의 전략 중 하나는 common platform을 기반으로 industry specific template을 공급한다는 것입니다. SaaS base의 cloud PLM 솔루션인 teamcenterx의 경우에도 예외는 아니며 주요 industry별 specific template을 공급하는 전략을 드라이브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앞에서 말씀드린 machine builder 및 medical device industry에 대한 솔루션이 출시된 상태이며 순차적으로 automotive, 국방항공, 전기전자에 대한 industry 솔루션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SaaS base의 cloud PLM 솔루션인 teamcenterx 소개를 마치고 본 세션의 메인인 teamcenterx 도입을 통한 효율적인 엔지니어링 Data 관리 사례에 대해 큐오인의 박봉둥 박사님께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